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내가 삼십 대 초중반 정도의 무주택자예요.
네.
뭐 미혼도 있고 기혼도 있겠지만 그 정도에 되는 이제 무주택자가
네. 네. 네.
지금 뭐 워낙 집값이 많이 올랐고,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서울에 영끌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영끌을 했다고 봅니다, 이미.
네. 할 사람 다 했다.
예. 근데 누구는 영끌이란, 그러니까 영끌이라는 게 뭐 돈 다 끌어오고 뭐 신용대출, 뭐 부모님, 뭐 막 그런 걸 다 포함해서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분명히 누구는 그걸 해도 못 사는 사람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음. 그쵸.
예. 영끌을 하면 누구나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것도 큰 착각이고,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분명히 또 뭐 그걸 비율은 모르겠지만 대부분은 아마 영끌을 해도 어차피 안 된다, 금액이.
음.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고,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버린 상황에서 집값이 다시 내려오면 좋겠지만, 네, 현실적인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되니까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그 입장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무주택자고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전무한 그냥 삼십 대 평범한 직장인일 때 연봉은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네, 뭐 세전 세후냐에 따라 약간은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 정도, 뭐 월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를 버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 너무 좌절감이 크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이미 회사는 들어갔지만 거기서 이직 준비를 해서 이거를 크게 점핑할 수 있는 거면 거기에서 큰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 그쵸. 스펙별로 내가 점핑한다 그래도 max 값이 있긴 하죠.
네. 네.
네, 그쵸.
그럼 그거는 크게 변하지 않잖아요.
아, 저도 그거 많이 느꼈어요. 제가 그 지상파 계열사까지 갔거든요. 근데 아, 내가 삼 사는 못 가겠다.
네. 그쵸.
네, 그런 건 좀 느꼈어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본인이 첫 스타트를 어디서 끊었느냐에 따라서 조금의 단순히 경제학적으로만 본다면, 재정적으로만 본다면 조금의 소득이 늘어나는 정도지 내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바꿔주는 변화는 이제 안 일어나잖아요.
네. 음, 게임이 안 바뀌죠.
그럼 이제 결국은 이 밖에서 답을 찾아야 되고, 뭐 엔잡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쵸? 엔잡. 또 사장님 그거에 되게 중추적인 역할을 하셨고, 네.
아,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거에 제가 탑승을 한 거지.
아, 그런가요?
네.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무튼 음.
그 뭐야, 저기 부동산 투기 열풍을 유비님이 일으킨 건 아니잖아요.
네. <laughs> 아, 그죠, 그죠, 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저 부담돼요.
네, 그럼요. 예. 아, 아, 알겠어요.
저, 저,
네, 알겠어요. 아무튼 뭐 그런 시대 변화도 있었고, 뭐 그럼 뭐 그건 그거대로 하되 결국은 투자라는 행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네, 네, 네. 음.
현실적으로 부동산이 어렵기 때문에 뭐 워낙 규제가 강해지고 뭐 대출도 잘 못 받고 워낙 많이 올라서 뭐 그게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주식으로 많이 하시는 거고.
그죠? 지금 예를 들어서 규제가 팔이었을 때 영끌을 안 한 사람이 규제가 십이 됐는데 어 이제 영끌 해야겠다 이런 경우는 없겠죠.
네. 그렇죠.
예, 규제가 뭐 팔이었는데 칠이 되면 어 해볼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앞으로 규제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고 이제는 그냥 숫자만 조정해도 타격이 그러니까 뭐 취득세를 지금 십이인데 다주택자의 경우 자 내일부터는 십오 이러면 십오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정교하게 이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숫자로 빵 때리는 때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더 영끌의 기회를 지금까지 안 한 사람이 앞으로 해서 찾는다는 좀 쉽지는 않죠.
음, 음. 네. 그쵸. 그래서 한 그, 그 단락이 끝났다고 또 보는 겁니다.
네. 음.
네. 나는 결혼도 해야 되고, 뭐 이미 하신 분도 있겠지만 거주할 곳은 찾아야 되고, 그쵸?
네. 네. 그렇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압박 많이 느끼죠. 저도 그런 거 많이 느꼈었어요. 네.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내가 또 거기다 자녀까지 생기면.
네. 네네네.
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주식으로 잠깐 많이들 지금 가 계시지만 결국 어쨌거나 다시 또 집의 문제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주식하는 <laughs> 이유가 돈 모아서 부동산 살라고.
맞아요. 예.
<laughs>
그렇죠. 그럼 그게 거기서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결국 이 문제를 내가 지금은 잠깐 외면한 거지만 또는 외면하고 싶은 걸 수 있지만 결국은 또 겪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 입장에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고, 뭐 워낙 잘 현실감 있게 느끼고 계시겠지만 삼십 대가 청약 당첨 가능성이 되게 희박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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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왜냐면 이게 지금 원래 추첨제 가점제인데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대부분 가점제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네, 가점이라는 게 결국 세월을 사는 건데 아직 삼십 대는 젊은데 게임이 안 되잖아요.
추첨제가 없죠, 거의. 음.
지금 뭐 서울 아파트 육십 몇 점 이런 시대인데.
네. 네.
그러니까 생각해 본 거예요. 내가 그냥 일반 직장을 다니고 있던 사람이야. 그럼 지금 이렇게 뭐 내 집 마련하고 결국은 해야 되는 부분인데 내가 뭐 주식에서 좀 놀 것 같더라고요.
어. 음. 네.
네, 아무래도 이제 또 남자들이 그 좀 더 친숙한 게 있겠죠.
네.
주식 하다가 근데 여기에 내 재산을 백 퍼센트 몰빵하는 거는 또 리스키하고 그런 사람일 수 있잖아요.
음.
우리 부모님이 한평생 부동산에 대한 겁이 많은 분이어서 청약은 사회생활할 때 그냥 드러났는데 계속해서 전세 전세 살면서 그게 막 엄청난 가점이 있는 통장이 있을 수도 있, 있단 말이에요.
네. 아. 우리 부모님이 물려줄 집은 없지만 가점은 있으시다.
그쵸? 네.
어, 그럴 수 있겠네.
있죠. 충분히.
예.
네, 분명히 옛날에 또 막 청약 통장 이런,
아, 갑자기 지금 안부 인사 전화 돌리려고. <laughs> 갑자기. 아, 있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영상을 좀 잘 따라오시면 좋겠어요.
음, 네, 네, 네.
왜냐면 단순히 내가 뭐 사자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씩 다 뜯어본 거거든요.
아, 아, 겁나 현실적이다.
네.
부모님 가점을 확인한다. 네.
그러니까 사실 부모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단 말이죠. 이 젊을 때는 워낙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늘 옛날에 뭐 어렸을 때.
우리 집은 왜 집도 한 채 안 샀어?
그쵸. 되게 <laughs> 감사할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일단 저는 일 번이라고 봅니다.
일 번.
지금 무주택자라면.
네.
근데 없다.
네. 여기가 아니야. 집안을 유심히 <laughs> 들여다본다.
네. <laughs> 그 다음에 집안을 유심히 들여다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특이 케이스가 우리가 혹시 해당되지 않는지.
국가 유공자인지, 뭐 할아버지라든지.
네. 그쵸. 약간 요런 게 또 모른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씩 다 체크리스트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가자는 거죠.
어. 다 뜯어보자.
네. 무주택자가 굉장히 큰 힘을 받는 지금,
네. 아, 새로운 시각이다.
네.
집안을. <laughs>
일단 집안입니다. 나의 영역이 아니라 일단은 우리의 집안, 아버지부터 이 조상이
예, 예, 예. 예. 아, 조상.
<laughs>
아, 이거 추석 전에 했어야 되는데. 아, 명절에 왜 고향에 가야 되느냐에 대한 거죠.
그쵸. 예. 그럼 그러니까 부모님이 설령 나한테 집은 못 물려줬을지언정 이런 어마어마한 걸 해놓으셨을 수 있단 말이죠.
국가 유공자가 혹시나. 네. 네, 육이오 참전을 하셨거나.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분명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서 뭔가 나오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 일 번.
예, 뭐 지금 뭐 어디 재개발이니 뭐 많은 투자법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하기 전에 일단은 이, 여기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
사실 영끌 하기 전에 이게 먼저죠.
맞아. 이게 일 번이네.
이게 일 번이죠.
어.
영끌에서 사면 이, 이제 이거 날아가는 거거든요.
네. 사는 순간 이건 끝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몰라, 모르잖아요. 알고 보니 우리 집안에 엄청난 가점이 있는 통장이 있었을 수 있고 아니면은 국가유공자라든가 이런 특별공급 일단 일 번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여기서 되면 그때는 <laughs> 부모님 감사합니다가 이제 예, 엄청난 겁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효자가 돼야지.
지금, 지금 이천이십 년 이 시장 상황에 이게 있다면.
그렇죠.
예.
노.
그죠? 그럼 노다. 나의 영역으로 이동해야 돼요.
부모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아, 부모님의 그거는 날라갔고, 어, 우리 집안의 어떤 그건 없고 나의 문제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네. 음.
네.
그래도 아직 게임 시작 안 한 거예요. 그쵸?
아, 아직 본 게임은 시작 안 한 거죠.
예, 원래 그 전에 그거였는데 혹시나 한번 찾아본 거니까.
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나로 이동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 이제 이건 이제 가점제에 대한 거를 지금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넣어 놓은 거고, 지금 청약은 추첨제도라는 게 있고 가점제도라는 두 가지의 제도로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죠.
청약이라는 게. 그럼 추첨은 말 그대로 그냥 제비 뽑기입니다. 운의 영역 완전히 그냥. 가점제도는 이제 이런 세 가지 섹터로 나눠서 무주택 기간에 따라서, 그렇죠? 뭐 그럼 뭐예요?
네.
빵점일 때가 있, 있는 거고, 그죠?
네. 최대 삼십이 점까지 있네요.
뭐 오래 부었으면 오래 부을수록 올라가는 거죠, 그죠?
네. 네.
그다음 부양 가족 수, 그렇죠?
네.
많을수록 올라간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가입 기간 또 길수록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일단 삼십 대로 다시 돌아왔을 때 이게 다 낮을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부양 가족도 적을 거고.
그쵸?
네.
그래서 사실 만약 서울 아파트가 지금 추첨제가 비율이 높다고 또는 있기라도 하면 저는 그거를 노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전용 팔십사 이하로는 추첨제가 없죠.
없죠.
가점이죠.
네, 없죠.
예.
그러니까 만약 지금 청약 시스템이 추첨제가 있다고 하면 제가 삼십 대 무주택자고 그냥 부동산에 대한 지식이 아예 없어.
음.
그럼 저는 다른 공부 안 하고 그냥 그것만 늘 것 같습니다.
음.
그걸 넣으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추첨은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없죠.
예. 그래서 그거라 뭐 가끔 있는데,
팔십사 이상은 있죠. 예. 그거는 이제 그 뭐야 조합원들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들.
예. 거의 뭐 사실 그 당첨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죠.
예. 그리고 그게 뭐 금액이 한두 푼도 아니고.
어. 그쵸.
예.
비싼 것만 풀려 있으니까 추첨제는.
예.
음.
그럼 이제 나의 영역으로 온 거예요.
특공.
예. 그럼 나는 그냥 청약 넣어야지가 아니라 특별 공급이 가능한가 이거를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공급이 일반 공급이 있고 특별 공급이 있거든요. 그럼 나는 특별 공급이 가능한가?
음.
왜냐? 조금이라도 더 가능성을 높이고 싶으니까.
네. 아, 개복잡해.
<laughs>
<laughs> 뭐야?
뭐 끝도 없는데 이거는 그냥 나열이 아니고요.
기관, 기관 특공. 예. 예.
다시 돌아와서 삼십 대 무주택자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서는 다자녀라든가 국가유공자도 이미 날아간 거예요. 아까 거기서.
네, 네, 네.
일단 그런 거는 날렸습니다.
예.
그럼 내가 다시 돌아와서 내 이제 현실에 맞게 일단 일 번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괄호하고 중소기업 근로자거든요.
네. 네. 네.
그럼 내가 여기에 해당되느냐에 따라 일단은 한판 결정이 납니다.
음.
나는 그냥 대기업이고 뭐 이래. 그럼 이건 일단 끝난 거예요. 또.
예, 중견기업도 이거 안 되더라고요.
안 되죠.
예, 완전 중소기업인 경우에만.
예. 예. 내가 중소기업 근로자다.
예.
아주 심플합니다. 나 대기업이야. 그러면 그냥 끝입니다. 이거 바로 넘기시면 돼요.
음.
읽을 필요도 없고. 근데 나는 중소기업이다. 그럼 이제 뭐지 하고 한 번 한 단계 더 딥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과거 근무 경력 포함해서 중소기업에서 재직 기간이 오 년 이상 일단 돼야 돼요.
오 년 이상. 음.
그럼 오 년 딱 계산하시는 거죠. 지금 일, 이 년밖에 안 됐어. 그럼 또 해당 안 되는 거예요.
음.
오 년 이상이 되느냐.
아, 이거 연봉 협상할 때도 중요하겠네. 아, 그러니까 이직할 때. 애, 애매하게 조금 올리려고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 가느니.
그죠. 이제 부동산적으로 바라보면 괜히 어설프게 몇십만 원 월급 더 받는 것보다, 아니면 뭐 동일 중소기업이면 삼 년 이상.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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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일단 이게 해당되느냐. 그리고 이 번, 삼 번 이거는 뭐 크게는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정상적인 근로활동을 했고 무주택 맞냐.
음. 네.
아무튼 요게 해당이 되느냐. 그럼 여기까지 왔을 때 누구는 일단 끝났죠. 해당 안 됨.
음.
근데 누구는 돼.
음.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 갔을 때 이게 중소기업 인력 지원사업 종합관리 시스템이라고 요 사이트에서 보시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알림마당에 주택특별공급 사업 공고라고 이렇게 떠요.
네.
그럼 여, 이거를 이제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지금 요 중소기업 근로자고 이 요건을 갖추어서 기관 추천 특별 공급이란 걸 한번 노려봐야겠다라고 하면 나의 영역 지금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 해당 공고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특별 공급 청약을 기다리는 거죠.
네. 네.
다만 여기서 이제 아쉬운 건 그러면 현실적으로 근데 말씀을 드리면 본질적으로는 재직 기간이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마냥 추첨이면 또 이걸 노려보면 그러니까 되게 무게중심을 실은 상태에서 노려보면 되는데, 예, 본질이거든요.
이게 가점이 있죠. 이것도. 그쵸. 여기 가점표가 또 있더라고요. 이것도.
맞아요.
이건 특별.
그거 약간 그거랑 좀 다른.
네네.
예. 이게 아마 백 점인가 뭐 그렇습니다.
네.
거기서 한번 또 벽에 부딪히기는 해요.
음.
그럼 이거를 노리고 계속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다고 하면은 안 맞는 겁니다.
네.
예. 그 다음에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이죠.
결혼 try 한다. 예.
예, 신혼부부 특별공급. 이제 무주택자인데 혼인기간 칠 년 이내에.
<laughs> 직장 동료에게 야, 우리 신혼부부 특공만 하자. <laughs> 새로운 청혼 멘트다. 우리 오랫동안 만났는데 특공 한번 넣어볼래? <laughs> 다자녀 한번 해볼래? <laughs> 예, 이천이십 년 버전의 청혼 멘트. 부모님까지 보고.
예, 중소기업 이제 기관 특공 정도였고, 이제 해당 안 되면 신혼부부로 가는 거예요.
네.
그죠? 무주, 당연히 무주택이고요.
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디테일한 세부 내역은 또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근데 본질적으로 여기에서 문제가 뭐냐면 소득 요건이 있어요.
음. 네. 우리 둘이 맞벌이한 소득.
네.
예.
내가 좀 대기업 다녀서 소득이 꽤 되는 사람들은 쉽게 말씀드려서 그런 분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음. 백사십, 백사십 퍼센트까지 되잖아요. 맞벌이 백사십 퍼센트까지.
네, 이번에 이제 이번에 이게 하나 더 올라갔거든요.
네, 완화돼서.
네.
그러면은 백사십 퍼센트면은 둘이 합쳐서 칠백팔십만 원 이상 버는 집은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안 되죠.
네.
네.
둘이 합쳐서 칠백팔십만 원 이하면 된다.
근데 요게 안에 들어가면 이제 또 막 그런 게 있긴 해요. 또 뭐 우선이냐 그냥 일반이냐 약간, 네, 뭐 그것까지는 제가 일부러 오늘 안 했는데, 여하튼 본질은 소득이 많으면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음. 민간이냐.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내가 만약 안 돼, 나는 그러니까 여기 해당되는 사람이야, 소득이.
네.
그러면 이걸 일단 또 노려야 돼요. 한 번은 승부를 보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딜레마가 오는 게 뭐냐면 이 청약의 딜레마인데 본질적으로 운의 영역이란 말이죠.
음.
그럼 내가 계속 지금 집값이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는데, 네, 이것만 보고 계속 지내는 게 맞는가라는 고민이 한번 와요.
아, 진짜 운이 나쁘면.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내가 결혼을 하, 하고 싶어서 뭔가 조금이라도 집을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장만하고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음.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생초.
생애 최초 특별 공급.
네.
그 뭔가 이제 이 이름 워딩에서 뭔가 희망이 오는 느낌은 들거든요.
네.
생애 최초.
네.
나 생애 최초야 지금.
음.
근데 이것도 되게 애매한 게 뭐냐면 이제 미혼 자녀가 있어야 돼요.
예. 네. 자녀가 있거나 기혼자이거나.
네. 좀 젊은 지금 보면 삼십 대 무주택자인데 그러니까 아직 집을 안 갖고 계신 분들이죠.
음.
그분들은 이 이 번과 삼 번의 특별 공급을 노리는 게 맞아요. 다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평생 그걸 노리고 가만히 있는 게 맞느냐, 그래도 어느 정도 흐름이 왔을 때 내가 한번 출퇴근 가능한 거리에 배팅하는 게 맞느냐는 조금 생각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 노리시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미혼 같은 경우는 여기도 안 되는 거죠.
네. 경우의 수가 너무 없다, 미혼은.
그러니까 미혼은 지금
기관 추천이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이거거나.
그쵸. 네, 근데 이게 추첨제면 그래도 노려보라고 할 텐데, 왜냐면 중소기업 다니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laughs> 그 부분이 좀 문제긴 문제죠.
예. 음.
이제 미혼, 왜냐면 일 인 가구 비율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일이거든요.
일 인 가구 특별 공급은
그게 있으면 또 제가 만약 지금 그, 그런 게 있는데 제가 미혼이면 저는 그걸 노릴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일단 뭐 없다 지금.
네.
네, 이 청약 출시가 애 많이 낳고 뭐 국가 경제 뭐 그런 거죠.
그쵸. 네. 네. 많이 만들어라.
네. 근데 노부모도 지금 제가 메인으로는 안 다뤘는데 약간 이제 그 사십 대 넘어가는 분들 중에 미혼인 분들이고 노부모, 그러니까 부모님과 같이 세대 구성원이면 또 여기서의 승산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네. 네. 음.
그렇죠? 근데 그냥 지금 그 결혼 적령기 그분들은 이게 쉽지 않아요.
네. 나는 특공에 해당하는가?
네. 그 지금 생각의 로직이에요.
네.
그럼 하나씩 본다는 거죠.
네.
그럼 이제 기특한 내가 되는.
한 가지는 이 특별 공급이라고 그래서 음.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추첨의 자격이 생긴다라는 정도죠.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확률은 좀 더 올라간다는 거죠.
화, 화, 확연히 올라가죠.
예, 예를 들어 뭐 추첨을 하는데 뭐 천 명 중에 한 명 뽑는 거랑 백 명 중에 한 명 뽑는 거 뭐 하려면 백 명 중에 한 명 뽑는 거 해야죠.
네. 음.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렇게 해서 되면 정말 기특한 나죠.
네.
왜냐면 우리 집안 봤을 때는 안 됐었으니까.
네.
근데 이제 보니까 안 된다.
No. 이것도 아니야.
예. 그럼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 단계로 옵니다. 그 다음 단계.
네.
그럼 이제
자녀 세대, 자녀 세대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그 자녀 세대.
네. 어, 어, 어. 어, 왜 이런 웃다가.
아니, 네.
<laughs> 어, 네, 이거는 네, 일단은 다시 수정을 하고.
수정이 안 된다.
어, 수정이 안 되네.
자녀 세대.
네. <laughs>
<laughs> 자, 네.
잔여입니다. 잔여.
이응이 빠졌네.
네. 네, 잔여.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줍줍, 줍줍이라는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근데 이거는 한 번 더 청약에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본질은 청약이죠, 그냥.
네.
네, 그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뭔가 나오잖아요. 하나씩 나와요.
네.
어떤 그게 뭐 본인이 해당이 되지 않든 부적격이 나오든 자기가 되는 줄 알고 했는데 안 되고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네. 그쵸.
그러면 이런 게 하나씩 나오니까 이거를 노린다는 거죠. 이거가 아, 안 되겠지 하고 그냥 뭐 그냥 그러면 안 돼요.
무조건 노려야 돼. 네.
되든 안 되든 넣어봐야죠. 인생이 완전 바뀌는데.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런 어떤 신문 기사나 이런 걸 보시면서 정보를 계속 취하고 있어야 됩니다.
음. 네.
일단 이걸 노린다. 근데 문제는 이게 가끔 나오는 어떤 이벤트지 내가 줍줍할 거야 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건, 네.
음. 말이 안 되죠. 그건 진짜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게 입 벌리고 있는 거랑 똑같죠.
그쵸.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청약 노리는 걸 언제까지 노릴까에 대한 본인만의 그 기준은 정해, 정해 놓으셔야 돼요.
예. 난 집값이랑 관계없이 계속 가점 쌓으면서 살겠다.
네, 그렇게.
육십 점 넘으면 그 순간 나는 집을 갖겠다.
근데 이제 여기서의 맹점은 그럼 전세가가 계속 지금이 그대로 갈 거라는 전제하인 거죠.
네.
그게 지금 뭐 계약갱신 청구권을 해서 사 년으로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 부담은 져야 되는 거.
네. 음.
그죠? 그 방법이 사실 괜찮아요. 왜냐면 전세가가 안 오른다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네. 그쵸.
네, 계속해서 지금 전세가 살면서 근데 올라갈 거니까 그걸 내가 그러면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사전 청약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아예 이제 요거를 또 노리면서 기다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네. 네.
삼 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아예 또 배경지식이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신도시가 지금 세 번째입니다.
네.
삼 기죠, 삼 기.
음.
그러니까 원래 일 기, 이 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 기 노태우 정부, 그렇죠?
네.
그때 이제 구십 년대 신도시라는 걸 만든 거죠. 신도시. 뭐 고양 일산, 분당, 안양 평촌, 군포 산본, 부천 중동, 그렇죠?
네. 음.
이렇게 고양 일산 여기 신도시, 뭐 신도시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다 일산으로 갔더라고. <laughs> 분당으로 간 사람이 없어.
그렇죠? 그래서 그 기억이 나요. 그때 막 가서 여기 막 호수공원 뭐 막 자전거 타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예.
네. 아, 일산이 대박이라고 막.
아, 근데 그때가 이제 일 기 신도시가 있었고요. 그 다음 이제 이 기 신도시, 요게 이제 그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 똑같습니다.
네. 네.
지금하고.
음.
너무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그거를 이제 공급으로 채우기 위해서 그 당시 이제 이 기 신도시, 파주 운정, 김포 한강, 뭐 인천 검단, 양주 옥정, 뭐 위례, 판교, 광교, 동탄까지 요게 이제 이 기 신도시 차이가 많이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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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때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것도.
그리고 이제 또 시간이 흘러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뭐 거의 십오 년 이상이 흘러서 삼 기 신도시가 지금 또 이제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고, 이게 지금 최종 다섯 곳, 고양 창릉, 그다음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그리고 여기 인천 계양, 그리고 이제 부천 대장 다섯 개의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여기가 보면 이게 삼만 팔천 가구, 육만 육천 가구, 삼만 이천, 만 칠천, 이만 가구에서 지금 더하면은 이게 뭐 십만에 십삼만, 십오만, 한 십칠만여 가구.
네. 음. 네. 음.
굉장히 큰 가구 수예요.
십칠만이면 웬만한 도시 인구니까.
그죠? 굉장히 큰, 굉장히 큰 물량입니다.
네. 음.
네. 이거를 어, 사전 청약이라는 걸 해서, 그러니까 원래 이런 사전 청약이라는 게 있지 않아요.
사전 청약.
그냥 청약이면 청약이지 뭐 사전에 또 청약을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네.
이걸 왜 하냐면 그만큼 지금 계속해서 집값이 너무 빨리 오르니까, 그리고 이거를 뭐 이천이십삼 년 너무 먼 일로 느껴지니까 일단 빨리 그걸 먼저 해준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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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제 내년에 기간에 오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큰 틀에서는 내년 이렇게 여름 넘어가면서부터, 그러니까 앞에 그걸 그런 로직을 거쳐서 no, no, no가 yes가 되면 저는 그 yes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음. 네. 음, 그죠.
아까 그런 우리의 그런 생각 정리 그 단계에서 yes면 글로 가시고 지금 이 no 단계의 마지막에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우리 아까 이거 봤을 때 일, 이 번이 되면 저는 네.
삼 기를 안 노려도 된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그 순서입니다.
네.
그럼 이게 마지막 갖고 있는 네, 청약이라는 거에서 이게 안 되면 청약은 이제 없는 거예요.
최후의 보루. 네. 끝.
청약 제도가 바뀌지 않는 한 갑자기 뭐 일 인 가구를 위한 뭐 특별 공급이 생긴다든가 뭐 갑자기 가점제가 사라지고 뭐 네, 근데 확률이 되게 낮잖아요.
음, 네. 올, 갑자기 올랜덤으로 간다든지. 그쵸.
그거는 그냥 그쵸.
그럼 그동안 가점 쌓은 사람 어떻게 할 거야? 네.
그러니까 뭐 그냥 근데 이게 조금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조건 이게 됐다고 해서 과연 좋은 걸까는 몰라요.
음.
그냥 내 집을 마련했다는 어떤 심리적인 뭔가 집이 생긴 거지 뭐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죠.
그쵸. 모르죠.
그렇죠? 지금, 지금 그리고 지금처럼 역사를 보면 알지만 상승장이 계속 되는 때는 없거든요.
상승했다 하락도 했다가 또 상승했다 하락도 했다 이런.
네, 그럼 내가 뭔가 해, 했을 때는 오히려 뭐 이 서울 수도권 지금 기존에 일, 이 기 신도시라든가 그게 또 싸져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어쨌거나 근데 현실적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지금 이게 다 no no no였다면 이거를 노려보시는 게 맞습니다.
음. 네.
뭐 그런 얘기가 또 나오겠죠. 어디가 뭐 제일 낫다.
음.
왜냐면 일 기, 이 기 때 어디에 당첨됐냐에 따라서 아마 이후에 히스토리는 바뀔 가능성이 높고요.
네, 네. 그쵸. 네.
분명히 어느 지역은 더 괜찮을 수 있고 어느 지역은 떨어질 수도 있고 한 그런 게 있겠죠.
음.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어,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관건이 지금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사업 진행 속도도 있지만요, 교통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약속된 광역교통들이 얼마나 빨리 진행이 되어 줄 것이냐. 막상 집은 지어졌는데 그냥 허벌판이면, 그죠?
네. 저게 제일 빠르다 그러더라고요. 지티엑스 A 노선이 제일 빨리 될 거고 저것도 아직 뭐 얼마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죠.
예.
그때 되면 육 년 뒤여서 어, 굉장히 또 먼.
그쵸. <laughs> 모르죠. 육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에 어땠을까요?
네.
이천십삼 년이네요. 그때 진짜 아파트 샀으면은 아, 서울에 싹 담았으면 아주 그냥.
가장 바닥일 때죠. 아무튼 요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기다리는 게 현실감 있는 삼십 대 무주택자분들 입장에서는, 왜냐면 이게 마냥 가점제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음. 네.
근데 그건 알고 계셔야 된다. 앞에가 yes가 되면 yes가 먼저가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무주택의 시대라는 게 그동안 무주택이 쌓아왔는데 가점을 무주택인 분들 축하합니다지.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하고 이제 삼십 대고 그런 분들을 위한 무주택이 좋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좀 그냥 아, 무주택이 뭐 좋대, 뭐 청약 노리면 뭐 삼 기 신도시 막 하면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마냥 기다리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를 가점을 쌓아놓은 사람의 얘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디 이상한 거 사지 말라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엄청난 기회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다 털었는데 이 제가 일부러 이걸 다 단계를 밟아온 겁니다.
네.
그래서 했는데 없어.
없어.
그러면은 진짜 방법이 없는 거예요. 현 제도 하에서는. 오늘 일 탄에서 말씀드린 이게 내가 해당이 되냐 안 되냐.
음.
되는 분들은 음. 다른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민주당인가요? 국민의힘인가요? <laughs> 이 탄에서 조금 뭐 이 앞에 청약 단계에서 나한테 속하는 게 없다, 이런 분들을 위한 솔루션을 또 다음 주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